안녕하십니까, 대방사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도용 중기제초제 풀경비 액상수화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풀경비 액상수화제는 전통적으로 제초제를 잘 개발해서 판매했던 성보화학의 제품입니다. 풀경비 액상수화제는 구미아에서 개발한 신규 물질로 기존의 제초제들과 다른 작용 기작으로 잡초를 방제하는 페녹사설폰과 저항성 잡초의 방제 효과가 좋은 제3세대 설포닐우레아 계통인 피리미설판의 이원 합제입니다. 풀경비 액상수화제 유효 성분은 페녹사설폰 3%, 피리미설판 1%로 300평당 500ml를 사용하도록 등록되어 있습니다. 풀경비 액상수화제의 방제 가능한 초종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는 발화전 처리 효과를 비롯하여 감수성 및 저항성 피 2.5엽에서 3엽기까지 방제가 가능하며, 저항성 올챙이 고랭이 같은 경우에는 4엽기, 저항성 물달개비는 3엽기, 그리고 그 밖에 저항성 미국애풀, 엽기바늘, 가래, 올방개, 올미, 벗풀 등 다년생 잡초의 효과가 우수하면서 특히 난방제 잡초 중 간척지에서 많이 문제되는 새선매자기와 알방동사니의 효과가 우수합니다. 풀경비 액상수화제는 수용성에 우수해서 드론으로 살포할 때 논 전체적으로 잘 확산되기 때문에 드론으로 살포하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현재 시중에서 저항성 잡초를 방제하기 위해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HPPD 계통들의 경우 동진찰, 백옥찰과 같은 찰벼, 그리고 흑미와 같은 유색벼, 통일계 교배종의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하지만 풀경비 액상수화제의 경우에는 HPPD 계통의 약제 성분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가지 품종을 재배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또한 풀경비 액상수화제는 수문장 액상수화제와 같이 업그레이드된 액상수화제 타입으로 벼잎에 묻지 않고 바로 떨어지게 만들어서 작물의 안전성을 더 높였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액상수화제 제품을 사용할 때 대부분의 제조사들이 원액 살포를 권장해 드립니다. 하지만은 실제 살포하시면서 이 500ml 한 병을 가지고 300평을 골고루 뿌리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1대1 또는 2대1로 물에 희석하셔가지고 살포를 해주시는데요. 성보화학의 자료에 의하면 풀경비 액상수화제는 1대1 또는 1대2까지 물에 희석해도 작물에 안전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살포뿐만 아니라 드론으로 살포할 경우 사용 양량이 너무 적어서 골고루 살포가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풀경비 액상수화제를 물과 1대1로 희석해서 살포하신다면 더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풀경비 액상수화제는 이항 후 15일경에 살포하도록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벼의 활착이 잘 되었다고 하면 이항하고 10에서 12일 사이로 앞당겨서 살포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풀경비 액상수화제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페녹사설폰 3%, 피리미설판 1%, 두 개 성분 다 합쳐서 이 500ml에 4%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효 성분이 굉장히 낮은 편이고, 수용성도 좋고 액상수화제 제품으로서 밑에 층분리 현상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드론으로 살포하기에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용량은 지금 현재 제가 갖고 있는 포장 단위는 제가 500ml가 있는데 수문장 액상수화제와 같이 2리터 용량도 있는지 한번 제가 또 파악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드론으로 살포하기 적합한 풀경비 액상수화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